나무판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팝니다. 문의는 엘름거리 백일 번지 위티 박사에게 하십시오. 제인은 기겁을 했다. 노란 집을 판다고? 제인은 힐데가르드를 부둥켜 안고 아니야, 그럴 일 없어 하고 중얼거렸다. 왜 이럴 때 엄마가 나와서 아저씨를 말리지 않는 거지? 하지만 이건 엄마도 어쩌지 못하는 일인지 몰라. 집을 판다고? 말도 안 돼. 저런 표지판을 붙이다니 백스터 아저씨는 정말 치사해. 아저씨가 무슨 권리로 이런 일을 하는 거야? 자전거 벨소리가 여섯 번 울렸다. 그것은 조의 자전거 벨소리였다. 제인은 반가웠다. 적어도 자기 편이 한 명은 생겼으니까. 조는 루퍼스를 자전거 손잡이에 태우고 휙 대문 안으로 들어섰다. 조가 브레이크를 확 밟자 바퀴에서 먼지가 훅 일어났다. 조는 한 발은 땅에 대고 한 발은 페달에 얹은 채 균형을 잡았다. 그러다 백스터 아저씨가 표지판 다는 걸 보고 깜짝 놀라서 제인에게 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하고 묻는 듯한 눈을 던졌다. 무언가 신나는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한 루퍼스는 자전거 손잡이에서 뛰어내려 백스터 아저씨에게 다가갔다. 아저씨, 무슨 일이에요? 루퍼스는 아직 글을 읽을 줄 몰랐고 집에 걸리는 표지판은 모두 홍역이나 성홍열 같은 전염병 표시라고 생각했다. 이 층 창문에서 실비아, 실비의 머리가 튀어나왔다. 웬 망치 소리야. 시끄러워서 연극 대사가 안 외워지잖아. 어? 아저씨 무슨 일이에요? 실비가 백스터 아저씨를 보고 물었다. 그러더니 아저씨가 대답할 틈도 없이 아래층으로, 아래층으로 뛰어내려와서 현관문을 쾅 열고 나왔다. 그러면서 엄마를 소리쳐 불렀다. 무슨 일로 호들갑이니? 하늘에 비행기라도 나타났니? 불이라도 났어? 아니면 아이스크림이랑 샌드위치 파는 아저씨가 왔니? 엄마가 말했다. 엄마는 파란색 체크무늬 앞치마를 벗으며 뛰어나오다가 고양이 캐서린을 밟지 않으려고 제자리에서 깡충깡충 뛰었다. 캐서린이 엄마 발치에 바짝 붙어 따라 나왔기 때문이다. 모펫 남매와 엄마는 현관 앞에 동그랗게 모여서서 표지판을 올려다 보았다. 아이들은 엄마가 무슨 말을 할까 궁금했다. 엄마 백스터 아저씨에게 물었다. 엄마가 백스터 아저씨에게 물었다. 위티 박사님이 그 표지판을 붙이라고 했나요? 백스터 아저씨는 표지판에 쾅 하고 마지막 망치질을 했다. 그리고 음. 그리고 남은 못을 입에서 빼내 망치와 함께 작업복 뒷주머니에 찔러 넣었다. 아저씨가 대답했다. 예, 그랬습죠. 엄마가 말했다. 그분이 왜 우리한테 먼저 말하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여기 산 지가 벌써 몇 년인데 정말 너무 갑작스러운 일이네요. 당장 그분을 찾아가서 이야기해봐야겠어요. 그러자 백스터 아저씨가 고개를 천천히 끄덕이면서 말했다. 다들 어려울 때잖아요. 팔아야 할 사정이 생겼겠지요. 돈이 필요하다거나 해서 말이에요. 그래요. 다들 어려울 때죠. 엄마가 아저씨의 말에 동의했다. 그럼 이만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아저씨가 떠나자 엄마는 집에 들어가서 엄마 눈통, 눈동자만큼 파란 제비꽃이 달린 모자를 쓰고 검은 면장갑을 꼈다. 겨우 엘름거리까지 가는데도 언제나 모자를 쓰고 장갑을 끼는 사람은 뉴달러 거리에서 엄마밖에 없다, 없었다. 그건 엄마가 뉴욕에서 나고 자랐기 때문이라고 했다. 엄마가 말했다. 금방 돌아올게. 실비, 냄비에 사과 소스가 눌지 않게 이따금 저어주거라. 조금 있으면 다 될 거다. 모두 얌전히 있어야 한다. 루퍼스는 쇠말뚝 위에 기어 올라가서 엄마가 뉴달러 거리를 지나 위티 박사님이 사는 엘름거리로 사라지는 모습을 끝까지 지켜보았다. 그러다가 요란한 화물열차 소리가 나자 우드거리로 고개를 돌렸다. 그리고 짐차의 수를 세며 이번에는 스물 다음에 오는 숫자도 척척 생각해낼 수 있기를 바랐다.